그러니까는 키워드는 한 끗 차이예요.
네.
예측과 예상. 미래 literacy는 예측하는 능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소위 우리가 알고 있는 초, 중, 고, 심지어 대학 교육마저 이러, 이러한 상황에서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 거기에 대한 정답을 찾는 훈련을 십육 년간 받고 있잖아요.
네.
소위 정답. 그러니까는 데이터를 분석을 해가지고 거기에 패턴을 찾고 그래서 계산을 해서 추측하는 거, 미래를. 그것을 우리가 예측이라 그래요. 이성과 논리로 추론하는 능력. 그거 누가 제일 잘하죠?
에이아이가 잘하겠죠.
그렇죠.
맞습니까?
당연히죠.
아, 네.
그러니까 우리는 그 기술을 엄청나게 엄청나게 학생들한테 가르치는데 그 기술을 가진 사람들은 앞으로 다 무직된다는 거죠. 근데 아직까지도 우리 한국에 너무나 학부모가 예측하는 기술을 자녀들한테 가르쳐 주려고 애쓰고 있다는 거예요. 거기서 일 등 해봤자 무직될 게 뻔한데
거기서 일 등을 해도 에이아이만 못할 것이다.
에이아이보다 훨씬 못하죠.
아, 그냥 못하는 것도 아니고 훨씬 못하는 거예요.
발끝도 따라가지 못하는 능력이죠. 거기서 일 등한 아이들도. 그러니까는 거기서는 미래가 없는 거예요.
아.
그러면 그 미래를 딱 내가 내다보고 그 미래에 도달하기 위해서 지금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것을 알아내고 그것을 이행하는 사람이 혁신가라는 거예요. 자, 왜 제가 혁신이라는 쓰냐면 주어진 과거의 어떤 형태를 보고 논리적으로 추론하는 것은 결국은 타성을 따라가겠다는 거죠. 뻔한 미래로 가는 거예요. 그러나 예상이라는 것은 그 타성에서 벗어나는 행위죠. 그것을 바꿔 우리가 혁신이라는 단어를 쓰잖아요. 앞으로 살아나는 사람은 혁신가들이에요. 자기의 마음을 따를 용기가 있는 사람. 에이아이 시대에 그거 없는 사람은 에이아이 밑에서 일을 할 수밖에 없어요. 운이 좋으면.